자, 이번에 올릴 영상은 음, 소비자분들이 많이 궁금해도 하시고 어, 그 다음에 문의도 많이 하시고 좀 방법 요령 좀 가르쳐 달라고 많이들 물어보셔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올릴 것은 뭐냐? 스타칭 스타칭 줄이 이렇게 끊어졌을 때 끊어졌을 때 에, 다시 수리하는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먼저 이 스타칭 내부를 보면 이 로프 드럼이 하나 있고, 음, 여기 볼트로 하나 조여져 있는데 이 볼트만 끌으시면 됩니다. 일단 분해는 분해는 이렇게 볼트만 끌으시면 되고, 어, 이 안에 로프 드럼 안에 보면 스프링이 감아져 있습니다. 스프링이 감아져 있는데, 어, 요 로프 드럼을 빼실 때 이 스프링이 이 풀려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천천히 이렇게 빼시면, 어, 이렇게 지금 끊어진 줄이 보이시죠? 끊어졌고 안에 이렇게 스프링이, 스프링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행여라도 이 스프링이 풀어졌다 고 가정을 하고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프링이 풀어졌다 가정하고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물론 이 스프링을 이렇게 풀리지 않게, 음, 빼면 더 쉬운데, 어, 이제 풀어졌다 가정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뭐 감는 요령은 뭐 힘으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뭐 다른 뭐 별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힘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냥 이런 식으로 지금 뭐 감으면 되니까. 네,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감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서 잡고 한 바퀴를 더 돌려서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됩니다. 음, 이 감고 나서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쥐시고 이렇게 쥐시고 롱 노즈로 이, 이 꽈진 부분이 두 군데가 있죠. 이쪽 한쪽 요 부분, 요, 요 부분하고 요 부분, 요 부분이, 음, 이 스타칭을 보면, 어, 여기 스타칭에 보면 여기 홈이 있습니다. 홈이. 음, 여기에 보면, 여기에 보면 이렇게 홈이, 홈이 있는데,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부분이, 요 홈이, 요 부분이 이 홈에다 끼워져야 됩니다.
제가 조립을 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롱 노즈로 이렇게 잡으시고, 이렇게 잡으시고, 어, 홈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자, 잘 보이실지 모르시겠, 모르겠는데 이렇게 요 홈에, 요, 요 홈에 이렇게 끼워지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령은, 음, 이 로프, 로프 드럼에 보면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찢어진 부분이 있습니다. 이쪽 부분, 이쪽 부분이, 음, 요 스프링 사이로, 어, 이, 이 안쪽에 꽈진 스프링 사이로 끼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이 원형 부분에 요게 너무 많이 붙어 있으면 요게 잘 걸리지가 않으니까, 어, 롱 노즈로 살짝만, 살짝만 이렇게 휘어 주시면 됩니다. 살짝만, 살짝. 이, 이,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약간의 홈이 있어야 됩니다. 어, 그래야 요게 로프 드럼이 조립이 잘 됩니다. 그럼 일단 이 선이 끊어졌으니까 선을 다시, 어, 새 걸로 교환을 하겠습니다. 어, 교환을 하실 때는 먼저 이 손잡이 부분에 연결을 하셔야 되겠죠. 음, 이 끊어진 부분에, 이 부분에 이제 다시 이런, 이런 이제 이, 이 스타칭 줄을 한쪽은, 음, 이런 토치나 이런 부분으로 구우셔야 됩니다. 한쪽 이 부분을, 음, 이렇게 뾰족하게 만드신 다음에, 음, 여기 먼저 끼워 주시고, 이렇게 끼워 주시고, 음, 약간 넉넉하게, 스타칭 선은 약간 넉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냥 일단은 이게 빠지지 않게 한 번만 살짝 묶어 주시면 됩니다. 나중에 요 끈은 뭐 다시, 다시 재, 재정비할 수 있으니까. 그 다음에, 음, 중요한 게, 음, 요 스타칭 부분에 보면은 여기 홈에 다시 먼저 이걸 끼워줍니다. 먼저 이걸 끼워준 다음에, 그 다음에 이 로프 드럼에 보면, 음, 여기 구멍이 하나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하나 뚫려 있으면 이 구멍을 통해서 위쪽으로 나오게 돼 있죠. 이쪽에 나와, 나오셔서 가지고 롱 노즈를 잡고, 음, 끝부분은 아주 작, 어, 맨 끝부분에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 주시면 됩니다. 다른 건 뭐 필요 없습니다.
매듭을 끼워 주시고, 음, 요쪽에 보면은 요 홈이 있습니다. 여기 잔여 조금 남은 부분을 끼울 수 있게 이렇게 홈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끼워 주시면 뭐 이쪽 부분은 끝난 겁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<clears throat> 어떤 로프 드럼이나 이런 홈이 있는데 만약에 이 홈이 없으면 음, 감기가 되게 힘드니까 가위로 이 홈을 만드셔야 됩니다. 근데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에 보면 홈이 있죠. 이 홈에 살짝 살짝 이 홈을 일단 먼저 이 홈 이렇게 해서 이 홈에다가 끼워 주시는 겁니다. 일단 먼저 이렇게 딱 끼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, 이 로프 드럼을 조립을 하면 되는데, 이쪽 부분 양쪽에 이렇게 찢어진 부분이 이 스프링, 이 스프링 여기 이렇게 U자로 꽈진 부분에 끼워져야 되는데, 넣어 놓고 살살살살살살 돌리다 보면은 음, 탁 들어가서 이렇게 돌려봐서 오른 왼쪽으로 돌려봐서 다시 돌아오면 다시 돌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면 걸린 겁니다. 아까 그 스프링 사이에 걸린 겁니다. 이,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볼트를 고정을 시켜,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오면 걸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감는 방법은 어떻게 감느냐? 어, 음, 이쪽으로 돌려봤을 때, 한쪽으로 돌려봤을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이쪽 방향으로 돌리는 겁니다. 뭐 이쪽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안 돌아오죠. 그러면 이게 아니고 이쪽 방향으로 돌렸을 때 다시 되돌아오면 이쪽 방향이 맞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거의 대, 통상적으로 네 바퀴, 네 바퀴나 다섯 바퀴 돌려주시면 맞을 겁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. 저는 다섯 바퀴를 감겠습니다. 다섯 바퀴를 감으면 이 로프 드럼 홈이 있죠. 이걸 손으로 잡고 이쪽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항상 이게 꽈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꽈진 부분을 풀으셔야 됩니다. 푸는 요령은 어떻게 푸느냐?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리면 음, 다시 풀리면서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 보이시죠? 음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렇게 해서 이걸 놓, 놓으시면 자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감아서 들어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음, 음, 다 된 건데, 한번 당겼을 때 당겨서 놓고 놓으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들어가면은 음, 이게 된 겁니다.
음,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는데, 음, 중요한 부분은 아까 같이 스프링이 풀려버린 경우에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감으셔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음, 요 스타칭의 수리가 끝난 겁니다. 뭐 유익한 정보였으면 좋겠는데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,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